다음 2차 방정식이 중근 P를 갖고 또 이 2차 방정식이 중근 Q를 가질 때 이 모든 값을 더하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우리 중근을 가질 조건 어떻게 됐다? 우리 완전 제곱식 이런 꼴로 정리가 돼서 뭐 이때 해 어떤 걸로 나오는 거였죠. 그러면 다 이런 식이 어떤 꼴을 만들어야 된다? 완전 제곱식 꼴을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a는 0이 완전 제곱식이 되고 싶으면 어떻게 된다? 이 마이너스 8을 반으로 나눈 다음에 이걸 제곱한 값이 a가 된다. 그럼 a는 16이 되겠죠? 똑같이 4x제곱 플러스 20x 플러스 b는 0. 근데 이런 게 성립을 하려면 여기 앞에 계수가 항상 1인 경우만 쓸 수 있어요. 그럼 이런 경우는 바로 쓸 수 없고, 자, 4로 묶어냅시다. X제곱 플러스 5x. 그러면 얘는 4분의 b가 되겠죠. 그럼 얘가 4 이런 꼴로 정리되어야 완전 제곱식이 되면서 중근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 다시 써보면, 자, 얘가 완전 제곱식 되고 싶은 거니까 5의 반의 제곱을 하면 몇? 2분의 5죠. 그럼 이걸 제곱한 값이 뭐가 된다? 4분의 b가 된다. 그러면 비교해보면 4분의 b는 뭐랑 같다? 4분의 25랑 같다. 그럼 b는 25. 그래서 답을 다 써보면 a는 자, 근데 그때 중근도 찾아야 되죠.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6은 0. 얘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된다? x 마이너스 4의 제곱꼴로 정리. 여기 중근은 4. 그래서 p가 되고, 여기서도 보면 4, x. 자, 이것이 돼야 되니까 2분의 5의 제곱은 0. 그럼 여기서의 중근은 마이너스 2분의 5. 그래서 p는 4가 되고 q는 마이너스 2분의 5가 된다. 이거를 다 더해야겠죠? 그러면 얘 두 개 더해서 20, 얘까지 해서 45. 그럼 45 마이너스 2분의 5니까 2분의 90 마이너스 5. 그럼 2분의 몇? 85가 되겠다.